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. 안녕.
안녕.
누구야?
나야.
아채울지 나 알잖아.
누구야? 보톡 가능.
나 어디서 많이 봤지?
보톡 가능.
어, 맞아.
보톡 할까 아닌가 걔? 와, 잘했어.
나 보톡, 나 보톡 가능이야.
그래?
어.
몸에 손들어.
흔들어.
아니, 그거 말고 동맹. 이거.
알겠어, 동맹할게. 아니, 아니, 나 동맹한다고.
싫어! 나도 싫어.
아니, 나도 너 싫어, 씨.
버려.
매우 반짝이 했고 만약에 말했다면 너는 또 했겠지. 우리 학교 애들은 맨날 이렇게 부르는데.
보톡한다 누구야?
나?
응. 너.
나?
너희 둘이 떨목해봐.
난 사람이야.
사람이야?
아.
사다리에 매달려 있지.
음.
아, 근데 나 어차피 떨목 못하지.
그래서. <laughs>
내가 어디 있게?
여기 있지.
뭐야, 뜬금없어.
누구세요?
와, 누구세요?
루돌프 사슬 고를 깨까.
잠시만요.
에코,
매우 반,
누군지 모르겠다.
코딱지.
변태.
만일 내가 봤다면.
뭐야, 얘 없잖아, 아무것도. <laughs>
아, 내 이름이 너무 긴데?
아싸, 나 떨모. 아, 아, 아.
어, 야, 여기 누구 펫이야, 그거.
영어.
어?
어, 야, 람머스 같은 펫 뭐야, 누구야?
오! 람머스? 에?
야, 야, 보톡한다. 니 뒤에 나 있다? 진짠데? 안 봐? 야, 우리 다 모였다.
Let it go.
야, 우리 다 모였다.
Oh, let it go.
아, 씨발, 잠, 잠깐.
나이스! 다 먹어, 다 먹어! 우리 보톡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형아, 내가, 내가 키트 줄까?
살려줘.
아! 키트가 없어.
오, 나 좋았다. 오, 나 좋았다.
키트 없어. 키트 없어.
일로, 일로. 여기 니 위로 올라오면 나 있어.
와. 어? 무돌프가 됐네.
어, 이제 너구리 형 아니야.
짠!
뭐야, 수이 죽었어? 어딨어, 도대체?
수이 누나 살아있어.
아니야, 수이 남자야.
어?
Hello.
Hello?
아, 뭐야, 들었어?
Hello.
어, 미안, 미안. 야! 어딨어?
<laughs>
둘 다 죽었네. 아싸, 내.
아, 망했다.